오늘 노래교실 해보니까 어떠셨어요? 오늘 노래교실 재밌었어요?
예, 재밌었습니다.
<laughs> 재밌으셨어요?
너무너무 재밌었어요. 오늘 재밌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머니 오늘 노래교실 오니까 어떠셨어요?
한 달에 돈을 얼마씩 내고 나 오고 싶다
아,
하루 만 원씩 내라 해도 나를 오라 하면
아. 어머니 오늘 노래교실 하니까 어떠셨어요?
아이고 너무 좋았습니다. 너무 기분 좋았습니다.
어머니 재밌으셨어요?
예.
아, 네. 저희 집에서 이렇게 영상 보시는 분 있잖아요. 오늘 이렇게 못 오시고 그분들한테도 이 여기 여기에 현장에 와서 노래 교실 하니까 얼마나 재밌었는지 한번 얘기해 주세요. 얼마나 재밌으셨어요?
아, 네, 요 손이 확 풀린다.
안녕하세요. 코로나가 나오고 2년 가까이 만에 언니 아들 없이 저 혼자 하다가 오늘은 언니야 오빠야들 20명 모시고 노래교실을 하니까 너무너무 좋았어요. 한 달에 두 번은 만날 수 있다고 하니까 언니 아들 화정실버대학에서 전화하면 꼭 받으셔서 꼭 참석하셔서 예쁜 얼굴 보면서 노래교실 같이 해요. 또 우리 다음 주 수요일 날 제가 또 올 거니까 우리 화정실버대학 최성훈 선생님이 전화하면 바로 받아서 저 참석할게요 라고 해주세요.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에 만납시다. 감사합니다.